반갑습니다. 수학요리사입니다. 오늘은 수학 의뢰인 7번째 손님을 모셔봤는데요. 확률과 통계 신사고 교과서에서 공부를 하시다가 좀 궁금한 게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그 의뢰를 받아들이고 제가 이제 문제를 풀어드리도록 할 거거든요. 네. 오랜만에 해서 저도 멘트를 까먹었네. <laughs> 저기 일단 우리 공지사항이 있습니다. 공지사항은 네, 8번째 수학 의뢰인을 모집합니다. 우리 이제 학년 불문이고요. 문제집이나 아니면 뭐 방금 이번처럼 이렇게 교과서를 얘기해 주셔도 되고, 아니면 뭐 개인 프린트 같은 그런 의뢰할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의뢰인의 질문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여러분들 이제 화이팅 하시고, 요새 이제 뭐 학년마다 다 다르죠. 여러 가지 이제 뭐 상황들이 있는 것 같은데 사상 초유의 사태로 아무래도 좀 다양한 그런 상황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. 뭐가 됐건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 스페셜하게 그렇게 살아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네. 자, 그럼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는 그 신사고 확률과 통계 교과서 9페이지인가요? 예, 뭐 하여튼 거기 이제 중단원 문제였던 것 같은데 거기 8번부터 한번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 집합 U가 1, 2, 3, 4, 5, 6, 7 이렇게 있었는데 두 부분 집합 A, B에 대해서 A와 B의 합집합이 전체 집합이고 A와 B의 교집합이 없다. 이게 성립하도록 하는 A, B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한번 볼게요. 당연히 벤 다이어그램을 일단 먼저 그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우리 집합 문제니까. 자, 보시면 이렇죠. 이렇게 A 집합이 있고 B 집합이 있는데 포인트가 뭐냐면은 교집합이 없습니다. 그리고 합친 게 전체이기 때문에 이 바깥쪽이 없어요. 여기까지 괜찮으시죠? 그러면 공간 자체는 두 공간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내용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 1이라는 친구가 갈 수 있는 곳은 여기 아니면 여기 둘 중 한 군데가 되겠죠. 그래서 몇 가지? 두 가지 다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럼 그 다음에 이제 2라는 친구 같은 경우도 둘 중 한 군데로 갈 수가 있고, 그 다음 친구도 두 가지, 두 가지. 자, 총 몇 개 있습니까? 7개가 있죠. 그래서 2를 총 몇 번 곱하는 거야? 7번 곱하는 거라서 2에 7가지다 라는 것이고, 이 맥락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기준에 이제 수학하라는 고등학교 1학년 2학기 내용이 있었거든요. 거기 집합에서 약간 공식화된 내용이고, 아무래도 이 경우의 수에서 이 내용 자체가 이제 가지수를 세는 거기 때문에 기억을 좀 해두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디어 자체를. 아무래도 이제 질문하시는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다 개념 갖고 풀긴 하는데 약간 좀 특수한 아이디어, 그냥 맨 땅에서 생각해내기에는 좀 무리가 되는 그런 내용들 꽤 있거든요. 그거를 좀 생각하시면서 좀 기억할 건 기억해 줘야겠다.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이번에 9번 문제인데요. 집합 A와 집합 B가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A에서 B로의 함수 F 중에서 F1 더하기 F2가 4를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세요 라고 되어 있었습니다. 둘이 더해서 4라고 되어 있는데요. 여기 후보군들이 이렇게 보이시죠? 자, 그럼 제가 이렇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보면은 더해서 4가 되는 건 첫째, 0 더하기 4가 더하면 4가 될 겁니다. 괜찮죠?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1 더하기 3을 했을 때 요게 또 4가 되고, 그 다음에 2 더하기 2도 4가 되고요. 오, 안 나와. 2 더하기 2도 4. 네. 자, 그 다음에 3 더하기 1도 4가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4 더하기 0도 이제 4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괜찮으세요? 자, 그럼 이 상황을 제가 보여드리면은 결국 이제 A라는 집합이 이렇게 쓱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 1, 2, 3, 4가 있고, 그리고 B라는 집합이 쓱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0, 1, 2, 3, 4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어요. 자, 그럼 내용이 이렇습니다. 1이란 친구가 0으로 갔고, 이 첫 번째 상황을 볼게요. 그리고 2라는 친구가 4로 갔다라고 얘기해 보겠습니다. 자, 이 상황이죠. 나머지 상황도 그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보시죠. 함수의 가지수를 봐야 되는데 이 3이라는 친구가 갈 수 있는 게 몇 가지야? 여기서 생각 잘 하셔야 되죠. 이거는 1대1이 아닙니다. 그냥 일반적인 함수다 이거죠. 일반적인 함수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 친구가 갈 수 있는 건 이 화살표가 여기로 가든 말든 다 갈 수 있다. 총 몇 가지로? 5가지로 우리가 진행이 가능하다 이겁니다. 됐죠? 그럼 4도 마찬가지죠. 이 친구도 몇 가지? 5가지가 된다 이거죠. 그래서 결국에 이 0 더하기 4인 경우에 총 25가지의 함수의 개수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맥락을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친구도 자, 이제 그림을 굳이 그리지 않더라도 1과 3으로 이미 간 거야. 얘들은 가질 수가 없는데 그 다음에 이 또다시 3과 4의 선택은 여전히 몇 가지? 25가지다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됩니까? 자, 그럼 얘도 몇 가지예요? 25. 얘도 몇 가지예요? 25. 얘도 몇 가지예요? 25죠. 자, 그래서 다 합쳐서 몇이에요? 125가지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다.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. 됐죠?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. 네. 다음 문제는 이제 12번 질문인데요. 오, 네. 오른쪽 그림은 크게 같은 정육면체 6개를 쌓아 만든 직육면체다. 이 정육면체의 모서리를 따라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거리를 가는 경우의 수인데요. 우리 이제 최단거리 문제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제가 두 가지 방법을 말씀을 드렸죠. 첫 번째 방식은 우리 합의 법칙을 이용한다고 해가지고 뭐 그냥 간단하게 여기 쓱 여기 몇 개만 이렇게 보여주면 여기 있어. 여기서 뭐 여기로 가는데 여기서 여기로 가는 게 한 가지, 여기서 여기로 가는 게 한 가지, 이거 한 가지, 이거 한 가지, 하나 하나, 두 가지. 오, 왜 지워지냐? 두 개 하나에 세 가지, 세 가지, 여섯 가지 해가지고 뭐 여섯 가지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었고, 두 번째 방식은 뭐였죠? 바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이용한다. 저 A에서 B로 가는 거 어떻게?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게 두 가지가 있고 위로 이동하는 게 두 가지가 있다 이거예요. 괜찮죠? 그래서 총 4팩토리얼인데 같은 게 두 개 두 개 있으니까 2팩, 2팩으로 나누기 때문에 결국 4 곱하기 3을 2로 나눠서 6가지다. 같은 결과가 나오죠. 됩니까? 자, 그럼 이제 우리 메인으로 이거 가보죠. 자, 지금 이 친구가 보이실 텐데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A에서 B로 가는 그 경로를 잠깐 보시면 지금 오른쪽으로 두 칸을 일단 가야 되는 것이죠. 이렇게 되나요? 저는 이제 2번 방식으로 쓸 건데 이 합의 법칙을 쓰기에는 입체 3D 상황이라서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. 물론 할 수는 있어. 그래서 요걸로 갈 건데, 자, 보시면 오른쪽으로 두 칸을 가고 그럼 요걸 요렇게 얘기할게. 요거 위로 몇 칸 올라가야 돼? 세 칸을 올라가야 되죠. 됩니까? 자, 그러다 보니까 결국 총 몇 factorial이죠? 6 factorial을 하시는데 같은 게 두 개, 세 개이기 때문에 2팩과 3팩으로 나눈다라는 그런 맥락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 저는 6 곱하기 5 곱하기 4를 2로 나누게 되니까 결국 60가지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게 된다. 괜찮으시죠? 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. 12번 이렇게. 자, 13번 문제 보시겠습니다. 9개의 자리가 있는 원탁에 남학생 3명과 여학생 3명이 둘러 앉으려고 합니다. 근데 남학생 1명과 여학생 1명이 한 조를 이룰 건데 다른 조원 사이에는 빈자리를 두고 같은 조원들끼리는 이웃하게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세요라고 되어 있는데요. 자, 일단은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. 첫 번째는 조를 구성을 하셔야겠어요. 세 개의 조를 구성하겠다 이거죠. 이해됩니까? 조 구성을 하신 다음에 사실상 이 조가 이렇게 된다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. 뭐냐면은 남자 한 명하고 여자 한 명하고, 그리고 여기서 어차피 이제 빈자리에 대한 얘기를 갖다 빈자리를 하나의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다 빈자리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조 구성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그 다음에 또다시 남자 그리고 여자 그리고 빈자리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팀이라고 이렇게 한 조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면은 얘네를 나열을 했을 때 어떻게 된다? 무조건 빈자리가 사이드가 하나씩 생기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조건에 부합하게 되는 것이죠. 됐나요?
네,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조구성을 할 것이고, 그 다음에 원순열로 나열을 하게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 조 내에서 우리 이웃한 거 진행하실 때 내부에서 자리 배치를 또 해야 되죠. 맞습니까? 이 조 내에서 자리 바꿈이 또 있어야 된다 이거죠. 이렇게 총 세 가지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. 됐나요? 자, 그럼 이제 조구성을 갖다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구성을 진행을 할 건데 이 조구성 가지수가 생각보다 조금 헷갈리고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잘 보셔야 됩니다. 자, 볼게요. 일단 이 남자 1번, 남자 2번, 남자 3번 이렇게 이제 준비 먼저 하고 여기에다가 애들이 들어오는 거예요. 누가? 우리 여학생들이 들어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학생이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결국 이제 여기에 3명 중 1명이 들어오게 되고, 그럼 여기에 2명 중 1명, 남은 2명 중 1명이 들어오고, 여긴 남은 1명이 그냥 들어온다라고 하시면 돼서 결국 몇 가지? 6가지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. 자, 잘 보세요. 자, 그럼 두 번째 단계 원순열로 나열을 해야 되는데 결국에 일단 조가 3개죠. 조가 3개입니다. 그러면 3개를 갖다 원에 나열하면 3 빼기 1 factorial이다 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결국에 2 factorial, 즉 두 가지가 원순열 나열의 가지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얘네를 당연히 뭐 해야 돼요? 곱해야겠죠. 자, 그 다음 조 내에서 자리 바꿈인데 조 3개가 있어요. 근데 조 하나당 남여도 되는데 뭐도 되죠? 여학생, 남학생도 되기 때문에 결국 두 가지, 그 다음도 두 가지, 그 다음도 두 가지가 돼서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얘네를 다 곱하기보다 답이다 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문제 가겠습니다. 우리 발명가 이제 모스라는 사람이 <laughs> 있었는데요. 네. 오래 사셨네, 보니까. 그래도. 고안한 모스부호는 짧은 발신 전류와 긴 발신 전류를 적절히 조합하여 문자, 숫자 등을 나타내는 전신부호이다. 예를 들어 이거는 알파벳 A를, 이거는 숫자 A를 나타낸다. 두 기호를 사용해서 3개 이상 6개 이하로 만들 수 있는 신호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얘기했습니다. 신호 개수? 자, 보죠. 3개로 만들 수 있는 신호 개수 4개, 5개, 그리고 6개로 만들 수 있는 신호 개수를 우리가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잘 보세요. 이 3개로 만들 수 있는 신호 개수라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결국 이렇게 이제 세 자리가 나오게 될 건데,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. 첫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둘 중 한 가지입니다.
이 점박이하고 이 짝대기 이거 두 가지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. 아, 요거만 깨달으면 돼. 근데 이거를 이제 질문하신 의뢰인께서는 아마 전체적으로 사실 이제 좀 되게 베이직한 내용들입니다. 여기 나오는 애들 말이에요. 저번에 제가 지난번 거에 올려드린 센수학도 그렇고 거기에 그냥 다 나와 있는 수준인데, 근데 역시나 좀 쉽지가 않다. 왜 그러냐면은 그냥 단순 곱하기인데 대체 뭘 곱해야 되는지, 여기서 어떤 식으로 곱하는지 이런 게 잘 안 보인다 이거죠. 그렇기 때문에 결국 하나의 좀 일단 아이디어를 우리가 좀 외운다는 느낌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알겠죠? 그러니까 하고 싶은 얘기 외워. 반복을 해. 알았죠? 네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돼요. 그럼 얘 두 가지야. 그럼 얘 두 가지죠. 그래서 2에 세 가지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아, 그럼 얘는 뭐야? 2에 네 가지. 얘는 뭐예요? 2에 5가지. 이건 2에 6제곱까지가 돼서 얘네를 갖다가 다 더하시면은 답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어느새 이제 6월도 중순이에요. 시험을 이제 뭐 일단 제가 <laughs> 가르치는 학생 기준에 내일 보는 학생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뭐 한 2주 뒤에 보는 학생도 있고, 3주 뒤에 보는 학생도 있고, 정말 이제 어쩌다 보니까 이제 시험 기간도 좀 분산이 되는 그런 좀 여러 가지 좀 변수들이 있었는데, 뭐가 됐던 간에 여러분들 최선을 다하시고, 그러면 아마 저기 좋은 결과 있고 아마 다 보상받을 겁니다. 여러분들 지금 이 시절이 좋은 추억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응원하겠습니다. 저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